셋째와 넷째 교리 제14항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방식. 그러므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하나님에 의해 사람의 자유의지에 단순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사람에게 베풀어지고 사람 안으로 스며들고 불어 넣어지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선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단지 믿을 수 있는 능력만 베푸시고 그런 다음 사람의 자유의지로부터 믿는다는 동의나 믿음의 행위를 기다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의지와 행위 모두에 역사하시며 참으로 만유 중에 만유이신 하나님께서 믿으려는 의지와 믿음의 행위 둘 다를 사람 속에 일으키신다는 의미입니다.